2022년 1월 마지막 주 예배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같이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8장 됩니다. 178장. 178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찬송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송합니다. 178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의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2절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옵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4절합니다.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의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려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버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성경 말씀 오늘 출애굽기 40장 35절에서 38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출애굽기 40장 35절에서 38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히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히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모든 행하는 길을 앞으로 발령하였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떠오른 날까지 발령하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으므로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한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오늘도 기도하고 나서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오늘 제목은 어떤 이런 사람이 되어라. 갈려 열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두세 사람이 한 마음이 돼서 주님 이름으로 모였을 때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같이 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말씀을 전할 때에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역사, 성령의 나타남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계기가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준비할 때 성령님의 도움으로 준비하였으니 이제 말씀을 전할 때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전하오니 듣는 사람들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높이고 성령님께 찬송하는 우리 모든 듣는 사람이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가 성막에 관해서 말씀드린 것이 오늘까지 하면 네 번째가 됩니다. 성막이 완성될 때, 우리 마음의 성막이 완성될 때에 하나님을 뵐 수 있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즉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서 저희가 이 성막에 관해서 계속 말씀을 듣고 은혜 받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설교로 우리들이 이 성막이 완성될 때까지 마땅히 가져야 할 마음 자세를 생각해야 됩니다. 완성될 때까지 마음 자세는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세주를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예수님께 주시는 큰 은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받은 그 은사에 의해서 어떤 주의 일이든지 내가 하겠습니다. 헌금도 내가 하겠습니다. 봉사도 내가 하겠습니다. 건축도 내가 하겠습니다. 선교도 내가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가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내 삶에서 우리 마음속에 성막이 완성되는 것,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저희들이 은혜 받고 말씀 들어서 아시겠지만 번제단에서 속죄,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세주를 만났기 때문에 영접했을 때에 지나간 과거의 모든 죄는 대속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죄가 없어졌겠지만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죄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번제단에서 속죄, 즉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지정의를 번제단에서 태워야 된다. 다시 말해서 거듭난 사람이지만 살아가면서 있을 가능성 있는 이 죄 문제, 죄악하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인데 이것을 지정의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번제단에서 태운다, 벗어버려야 되고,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두 번째는 물두멍에서 수족을 닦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거듭났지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죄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손과 발을 닦으면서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크게 두 번째, 성소 안에 들어갔을 때에 우리가 이미 듣고 배워서 알겠지만 등대가 있습니다. 이 등대에 일곱 촛대에 불이 타고 있는데 이 등대에 불이 꺼짐을 막아야 됩니다.
심령 속에 성령님의 불이 꺼지지 않는, 그래서 점검하고 점검해서 성령 충만한 상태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떡상에는 12 진설병이 있는데 성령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떡상에서 우리가 진설병을 먹어야 됩니다. 진설병이라 한 것은 순수한 가루로 떡을 만드는 것이, 누룩 없이 순수한 가루로 떡을 만드는 것입니다. 떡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은 로고스와 레마가 있는데, 특별히 레마를 통해서 그 말씀이 내게 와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말씀을 계속 먹게 됩니다. 입신해서 천사로 통해서 끌려가서 하늘나라 천국에 갔을 때에 천사들이 주로 말하는 것, 가장 많이 말하는 것을 두루마기, 즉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가져가지고 저희들 말씀으로 양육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세 번째는 분향단이 있는데 향을 사르면서 그 분향단의 기도를 응답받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믿음의 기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어떤지를 알기를 원한, 내 원하고 내 바라고 내 기뻐하는 그런 것을 간구한 것이 아니고, 분향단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로서 하나님 뜻에 맞춰서 내 삶을 살리라 한 그런 마음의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격을 갖출 때 우리는 오늘 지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휘장을 걸치고 들어갈 때에 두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가서 언약궤 밑에 양 네 귀퉁이에 이렇게 짐승의 피를 가지고 바르고 뿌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년을 속죄소에 가지고 가야 되는데, 히브리서 16장 13절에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며 한 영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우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음을 면할 것이며, 증거궤 앞에 속죄소에는 시온의 보좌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러면 지성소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습니까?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에 자세히 지성소에 법궤가 있으며, 법궤 그 안에는 세 가지 하나님을 의미하고 예수님을 의미하고 성령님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인데, 아론의 상량 지팡이, 예수님 부활의 생명수인 것을 의미하는 만나를 담은 향아리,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 때에 만나를 통해서 그들이 살아온 것 같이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왔는 것을 의미하고, 언약궤 두 돌판, 예수님께서 주신 십계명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법궤에 대해서 그 안에 무엇이 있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 법궤에 관해서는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법궤는 어떻게 생겼느냐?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짓되 장이 2규빗반, 강이 1규빗반, 고가 1규빗반이 되게 하고, 너는 정금으로 그것을 사되 그 안팎을 사고 윗가를 돌아가면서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편에 두 고리요 저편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사고 채를 궤 양편 고리에 끼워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깨 고리에 끈대로 두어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깨 속에 들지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장이 2규빗 반이요 강이 1규빗 반이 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뒤 끝에 속죄소와 한 덩어리로 영하게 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깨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증거판을 깨 속에 넣어라. 지성소의 법궤 앞에 두 천사가 그룹이 맛보고 있는 거기에 시온의 보좌라 그러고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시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 백성들의 아픔, 우리 삶의 아픔, 우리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고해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지성소 속죄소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백성들의 아픔과 우리 삶의 아픔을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역사하셔서 아픔을 갖고 있는 백성들에게 치료를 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힘을 주고 담대함을 주시는 역할을 하나님께 하십니다. 그럴 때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어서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일에 관여하시는 것을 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상의 모든일을 하였을 때 하나님 만날 수 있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삶을 인도받는다 그랬습니다. 이는 성령세례를 강하게 받음으로 성령님 역사하심에 따라 살아갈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서 성령 충만해서 성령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그런 삶을 사는 우리에게 천사를 통해서 불을 부어주셔서 뜨겁게 뜨겁게 남은 여생 주를 섬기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마칩니다. 예, 감사합니다.